안녕하세요아미입니다. 오늘은 오랜만에 국물 닭발에다가 곱창 대창을 넣었어요. 그래서 곱대창 국물 닭발을 갖고 왔습니다. 그리고 옆에는 봉구스 밥버거 샀는데요. 맨 앞에는 새우 봉구스 밥버거, 가운데는 오므라이스 봉구스 밥버거, 맨 뒤에는 그냥 봉구스 밥버거 하고 샐러드도 있어요. 그럼 오늘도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 제가 따로 대창이랑 곱창 안 넣었으면 콩나물밖에 없었을 것 같아요.
케요네즈 샐러드.
이거는 새우버거 같아요. 맛있네.
이것이 마지막이죠. <laughs> 네, 여러분들 제가 오늘은 곱창, 대창, 국물 닭발을 먹어봤습니다. 예전에 제가 그 국물 닭발에 대창을 넣어 먹은 적이 있었는데 너무 맛있게 먹은 기억이 있어가지고 또 먹은 건데, 이번에는 <laughs> 뭐지? 왜 맛이 없죠? 여기 닭발집이 별로였는지 이 조합이 별론 건지 모르겠는데 먹으면서 이걸 내가 왜 먹고 있지? <laughs> 약간 그런 느낌 받았어요. 아마 여기 이 집이 좀 맛이 없었나 봐요. 어쨌거나 오늘 밥버거 너무 맛있었습니다. <laughs> 밥버거 너무 맛있었고, 그래요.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다들 감사합니다. 오늘 하루도 좋은 밤, 꿈밤 되세요. 뿅!
It's delicious.
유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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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유바.